여기에 이준석 그 개혁신당 의원에게 약간 주목이 되는 게 40대 기수론을 말할 수가 있고요. 수도권 지역구기 때문에 수도권 승부론을 말할 수 있고, 본인 하버드 출신이기 때문에 외교 안정론을 또 말할 수 있고요. 영남의 연고가 있고 이공계 출신입니다. 지금 4차 혁명 관련해서 이공계 출신의 그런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2030 표심까지 갖고 오면 그 범 보수 후보, 야권 여권 따지지 말고 범보수 후보로 이준석 의원도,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도 이 싸움에 같은 바운더리에 끼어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
음.
뭐, 시간 남으면 짧게 하나 더 말씀드려도 되나요?
네.
대선에는 상수와 변수가 있어요.
네.
예전에는 박근혜 탄핵 이전에는 보수 진영이 상수였습니다. 상수는 뭐냐면 내가 잘하면 내 표가 올라가고 내가 못하면 내 표가 떨어지는 거예요. 변수가 그때는 민주진영이기 때문에 그때 DJP 연합을 하고 또 노무현 대통령이 정몽준하고 손을 잡고 이런 변수예요. 지금 상수 변수가 바뀌었습니다.
음.
민주당이 상수예요. 국민의힘은 보수 진영은 더 이상 우리가 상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이제는 변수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 다 해야 돼요.
음.
지지고 볶고 싸우고 이준석 불러오던 이런 걸 다 해야 되는 거고.